안녕하세요. 주차비를 아끼는 앱 파킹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여름휴가 시작되었습니다. 김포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제주도 많이 가시는 앱 파킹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차비를 아시잖아요. 다.
이때 김포공항 주차비가 엄청나게 비싸죠.
이천이십이 년 칠월 여름휴가
시작되었습니다. 주말 금, 토 일요일로 삼 일 책타고 제주도 많이 가시 주차장은 일일 삼만 원.
김포공항에서 비행기 정 공항 주차잖아요.
이때 김포공항 주차비가 엄청나게 비싸죠.
이박 삼일이면 주차비만 구만 원.
일 인 왕복 비행기 요금이 넘습니다.
주말 금, 토, 일요일로 정.
일요일로 삼 일 책 파킹박에서는 김포공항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의 주차장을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.
공항 주차장은 일 일 삼만 원, 이박 삼일이면 주차비만 구만 원.
첫 번째, 일 인 왕복 비행기 요금이 김포공항 파킹쉐어 주차장은 평일 주말 각각 만 이천 원이며 토, 일 연박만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제 개화산역 근처 넘습니다. 파킹박에서는 김포공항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의 주차장을 많이 운영하고
연박 삼 일은 이만 칠천 원, 평균 구천 원, 연박 사 일 삼만 육천 원, 주말 각각 만 이천 원이며 토, 일 연박만 구천 원, 이동하면 이정거장 연박 삼 일은 이만 칠천 원, 사천 원, 사천오백 원 기본료입니다.
첫 번째, 개화산역 근처 김포공항 파킹쉐어 주차장은 평일 입니다. 주차 후 김포공항 이동은 전철 이동, 연이며 택시 호출하면 평균 구천 원, 연박 사이다.
사 일 삼만 육천 원입니다. 두 번째, 주차장은 마곡나루역 스프링파크 전철 이동하면 이정거장 육천 원이며 금요일 주차 후 일요일까지 이박 삼 일은 이만 삼천 원으로 가성비 최고입니다.
주차 후 김포공항 이동은 타워 일요일 연박만이며 택시 호출하면 사천 원 사천오백 원 기본료입니다. 두 번째, 주차 추천합니다.
주차장은 마곡나루역 스프링파크타워 토 일요일 연박만 육천 원이며 금요일 주차 후 일요일까지 이박 삼 일은 이만 삼천 원으로 가성비 최고입니다.
실내 주차장 이용하세요. 감사.
추천합니다. 실내 주차장 이용하세요. 감사.